뽕기자 영웅 뉴스. 누가 포천의 아들 아니랄까봐 그것도 포천에서 지난 6월 6일 대북전단 20만 장, K-팝 나훈아 임영웅 노래와 드라마 겨울연가 동영상 등을 저장한 USB 5,000개, 1달러짜리 지폐 2,000장을 담은 풍선 10개를 살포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노래를 들려주기 위해서 영웅씨가 빠질 수 없죠. 스타스타 슈퍼스타 영웅씨가 글로벌 가수이긴 하지만 거기까지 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말 만약 영웅씨의 목소리를 혹시라도 듣게 된다면 깊이 파고드는 감성장인의 따뜻한 위로와 희망, 그리고 때론 엉덩이를 들썩이는 에너지를 분명 느낄 것입니다. 혹 지금 임영웅을 알고 있고 듣고 있을 줄도 모르죠. 제발 로켓만 날리지 말고 음악 좀 듣게 해주세요. 그 중에서 임영웅의 모래 알갱이는 성난 파도처럼 밀려오는 치열한 삶 속에 하나둘 부서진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노래입니다. 더 가슴 깊이 밀려오는 감정은 바로 이 노래의 작사 작곡자가 임영웅이기 때문입니다. 언젠가는 그곳에서도 파란 물결로 공연하는 날도 오지 않을까 상상해봅니다. 한편 임영웅은 오는 12월 27에서 29일과 내년 1월 2에서 4일 등 총 6일간에 걸쳐 서울 구로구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릴 임영웅 리사이틀로 팬들과의 만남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콘서트 티켓 오픈은 오는 20일 수요일 오후 8시부터이며 예매처는 인터파크입니다. 오늘도 온기 가득한 노래를 들으며 건행을 외쳐봅니다. 안녕히 계세요.